안녕하세요, 샷시아빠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샷시 시공할 때 사용하는 연장 중에 하나인 수평대와 레이저 레벨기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저희도 샷시 시공을 할 때 이렇게 수평대를 사용을 합니다. 저희의 경우에는 수평대는 수직을 볼 때에만 주로 사용을 하고요. 수평을 볼 때에는 레이저 레벨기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. 수직을 볼 때에는 똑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. 수평을 볼 때에는 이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을 해요. 레이저 레벨기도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여러 개의 레이저 레벨기를 사용해 보고 하니까 레이저 레벨기는 좀 예민하기 때문에 조그만 충격에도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레이저가 수평이 안 맞는 상황이 자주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AS가 용이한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여기 회사의 광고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구성품이 뭐 있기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저희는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레이저 레벨기를 참 많이 써왔습니다만은 이 회사 제품이 저희한테는 제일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이 제품이 저희가 현장을 가지고 다니는 거고, 여기 이거 한 개는 새 거예요. 요거는 저희가 임시에 혹시나 고장이 났을 때 사용하기 위해서 임시용으로 보관을 하고 있는 거고, 요 레이저 레벨기를 저희는 점검을 하는데 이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레이저 레벨기 수직을 볼 때에는 이렇게 무거운 추를 실에 매달아서 놓으면 정확하게 일자로 반듯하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레이저가 실의 하부 지점에 정확하게 이렇게 일치하도록 맞춰 놓으면 레이저 레벨기가 잘 맞는 상태면 중간 지점 잘 맞죠? 그리고 머리 정도 되는 높이 지점에서도 잘 맞고요. 천장 정도 높이가 되는 이 지점에서도 잘 맞는 겁니다. 이렇게 레이저 레벨기의 수직을 점검을 하고 있고요. 이 수평은 요 레이저 레벨기, 아까 보셨던 그 새 레이저 레벨기로 요렇게 원을 그리면서 모든 기점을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, 그 기점을 가지고 레이저 레벨기를 점검을 합니다. 이 레벨기에 수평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하는 거죠. 제가 표시해 놓은 기점에 잘 맞았습니다.
그리고 이 다음 기점에서도 이렇게 잘 맞았죠. 그리고 그 다음 지점도 이렇게 잘 맞았습니다. 제가 표시해 놓은 기점이 잘 맞으면 이 레벨기의 수평이 잘 맞는 상태인 거죠. 이렇게 잘 맞았고요. 여긴 저희 공장이에요. 이렇게 고임제나 실리콘을 보관하고 있고요. 다음 지점에서도 이렇게 일치합니다. 그리고 또 그 다음 지점에서도 수평이 잘 맞는 상태이고요. 흐리지만 현재 잘 맞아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지점도 흔들리긴 합니다만은 잘 맞는 상태이고요. 자, 이제 두 군데 남은 것 같아요. 이쪽과 이쪽. 요 지점도 이렇게 잘 맞는 상태고, 거리가 멀어서 이쪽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이렇게 현재 잘 맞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레이저 레벨기와 수평대가 현재 잘 맞는 상태로 저희는 샷시 시공을 하러 다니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정기적으로 내가 사용하는 연장을 점검을 해야 한다 입니다. 이상 샷시아빠였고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또 좋은 자료 만드는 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!